문제가 지금 다음에서 설명하는 조사 유형에 해당하는 건데, 유형에 해당하는 건데 문제를 좀 보고 할게요. 둘 이상의 시점에서 조사가 이루어진다. 둘 이상. 그러면 지금 하고 뭐 일주일 있다 하고 뭐 지금 하고 뭐 한 달 있다 하고 지금 하고 일 년 있다 하고 뭐 이런 거, 이런 겁니다. 이걸 우리가 이제 종단이라고 해요. 종단. 하나의 시점에서 인구의 횡단을 조사하니까 횡단이에요. 이 횡단 조사는 한 시점에서 한 번만 조... 이게 횡단과 종단 구별입니다. 종단이겠구나 이렇게 줄여 나가는 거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문제를 푸는 상황이면은 벌써 종단이 나왔으니까 일 번에 횡단 들어간 거 탈락, 삼 번에 횡단 들어간 거 탈락, 이렇게 문제를 풀어 나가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동일 대상 반복 측정을 원칙으로 하지 않는다. 그러면 종단 조사의 유형 내에서 동일 대상을 조사 대상으로 쭉 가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것들도 있거든요. 그거를 구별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간단하게 횡단, 종단 자료 보실까요? 다, 다시 한번 강조, 횡단은 일정 시점에서 한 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회적으로 하죠. 한 번만 조사하면 조사 대상자가 어떻게 변하는지 안 변하는지, 변했는지 안 변했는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러니까 정태적이죠. 근데 종단은 그 대상을 예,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네 번, 시간은 흐르고 있어요. 시간은 적어도 두 번 이상 반복적으로 조사, 관찰, 측정 하거든요. 그러면 변하는지 안 변하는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알 수 있죠. 예. 그러니까 동태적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둘 중에 상대적으로 어느 쪽이 더 표본의 크기가 클까요? 표본의 크기가 크다는 말은 표본의 수가 많다는 겁니다. 당연히 횡단이겠죠. 한 번만 조사하니까 표본의 크기라도 커야죠. 표본의 크기가 크면 일반화 가능성은 증가한다. 자, 그러면 이제 상대적으로 비교가 됐죠. 자, 근데 종단조사에 세 가지 유형이 있는데 시험에 아주 잘 나옵니다. 그 중에서 패널 조사는요, 조사 대상자가 안 바뀌는 거. 그게 패널이에요. 안 바뀌어요. 처음에 선정한 조사 대상자가 예를 들어서 열 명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 조사할 때도 그 열 명이 조사 대상자. 또 그 다음에 조사할 때도 그 열 명이 조사 대상자. 그걸 우리가 패널 연구, 패널 조사 이렇게 부르고, 같은 사람들이죠. 그래서 뭐라고 돼 있어요? 동일 집단 반복 연구라고도 부릅니다.
패널 연구니까 중간에 어떤 사유가 있어서 빠져나갈 수도 있죠. 그렇죠? 예. 어떤 사유가 됐든 나 이제 그만 네, 조사에 참여할래요. 그만 나 빼주세요. 이럴 수도 있고 사고가 날 수도 있고 뭐 돌아가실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예. 그런 걸 패널 사망. 왜 패널 조사니까 패널 사망. 이런 거예요. 그 다음에 내가 계속해서 조사 대상자라는 걸 내가 알죠. 그러다 보니까 왠지 그 연구의 목적에 내가 좀 이렇게 나도 모르게 좀 맞춰나갈 것 같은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도 있죠. 예. 패널 조사니까 패널 조건화 현상이 발생할 수 있다. 예. 이름에서 끝나버렸네요. 자, 그래서 패널 조사는 포인트가 뭐예요? 조사 대상자가 바뀌지 않는다. 중간에 탈락자나 빠져나가는 사람이 생기더라도 새로운 사람을 채워넣지 않습니다. 이게 포인트. 동연배는요? 같은 연배 내에서는 사람을 바꿔요. 조사할 때마다 동연배 내에서는 사람을 바꿔요. 이름이 동연배, 동류 집단, 코호트 다 똑같은 말이잖아요. 자, 일정 연령일 수도 있고요. 일정 연령대일 수도 있고요. 또는 일정 조건 하일 수도 있어요. 이걸 다 동연배라고 하는데 중요한 거는 그 안에서 할 때마다 조사 대상자를 바꾼다. 요 얘기고, 그 다음 경향연구라고도 하고 뭐 추세연구 또는 추이분석, 동의어가 많죠. 이 동의어를 익히는 게 일 급 공부에서는 너무 중요해요. 왜냐하면 학자들마다, 출제위원들마다 자기들이 좋아하는 단어를 쓰거든요. 자, 그랬을 때 영어로는 그냥 트렌드예요. 트렌드를 파악하는 거예요. 얘는 뭐라고 돼 있어요? 각각 다른 시기에 일정한 연령 집단을 조사하죠. 시기가 달라요. 근데 일정한 연령 집단을 조사하죠. 얘는 당연히 바뀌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설명 가지고만 잘 이해 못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좀 써봤어요. 제 기본서에 있는 사례를 써봤는데, 자, 조사 대상자 연령인데 이천이십 년에 이십오 세, 이천이십오 년에 삼십 세, 이천삼십 년에 삼십오 세는 뭔 소리냐. 처음에 표본으로 선정되신 분들 있죠. 그분들이 또 조사 대상이신 거고, 또 그분들이 나이 먹잖아요. 그죠? 또 그분들이 또 조사 대상이신 거예요. 음. 그러니까 조사 대상자가 변해요? 안 변해요? 예. 안 변하죠. 그렇죠? 이게 패널. 패널. 어렵지 않죠? 조사론 포기하면 안 돼요. 그 다음 동년배는 지금 똑같아 보이죠? 이십오, 삼십, 삼십 똑같지만은 처음에 조사 대상으로 선정된 열 명이 있다고 쳐요. 그럼 그 사람이 그 다음에 조사할 때는 그 열 명은 안 돼. 예. 다른 열 명, 같은 연배 내에서 일정 조건 내에서 다른 열 명을 뽑아요. 또 그 다음에 할 때 이때 했던 사람들 안 돼. 이때 했던 사람들 안 돼. 또 다른 열 명을 그 안에서 뽑는 거. 어렵지 않죠? 자, 트렌드를 파악하는 거죠. 트렌드. 그러면 여기는 어? 이십오? 이십오? 이십? 나이가 똑같네? 시간은 흘렀는데 그러면 저절로 바뀌겠네요. 그죠? 예. 시간이 지나면서 뭘 파악해요? 트렌드를 파악하는 거죠. 트렌드. 자, 당연히 달라요. 이거는 당연히 다른 거예요. 당연히 다른 사람들이죠. 이게 답니다. 예, 그래서 시험에 너무 잘 나오는 거고, 횡단, 종단 비교하고, 그 다음에 종단의 세 가지 유형 비교하고, 이게 이제 시험이에요.